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전 꼴등포스 김철환입니다. 네, 오늘은 또 좋은 차를 소개해드려야죠. 네, 바로 이 차입니다. 자, 어, 스포티지 R인데요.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십이 년식인데 이렇게 또 예쁘게 하얀색 옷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하얀색 옷을 입은 스포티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제가 한번 얘를 어, 또 한적한 곳에 가서 아, 끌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저번 주에, 예, 저번 주에 제가 차량을 한 대 판매하고, 제 차는 아니었고요. 예, 저희 사무실 차였는데, 예, 그 차를, 차량을 판매하고 이 차를 제가 받은 겁니다. 그 차는 제 차가 아니었고 그때 차가 모하비였는데, 어차피 알브이 타시는 분들께서 또 알브이 타세요. 대부분 그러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승용차 세단 타, 타시는 분들은 계속 그런 것만 타고, 그 다음에 알브이 타시는 분들은 또 알브이만 계속 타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중고차 타시는 분들은 계속 중고차만 타시고, 그리고 신차를 타시는 분들은 거의 신차만 뽑으시고, 제가 쭉 보니까 그런, 그런 흐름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차량은 에, 스포티지 에, 티엘엑스 고급형입니다. 티엘엑스 고급형인데 이 스마트 키 이런 것은 없어요. 근데 그래도 어지간한 옵션은 싹 들어가 있는 에, 스포티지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 차들은 흰색이 많이 없고 은색이 많아요. 은색이. 제가 저번에 소렌토도 은색 가져왔는데, 아, 소렌토도 은색이라 그런가 영 잘, 처음에 연락을 많이 오셨는데 아무래도 어, 은색, 은색이라 그런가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 차 참 좋은데, 하여튼 그건 소렌토였고 이것은 스포티지죠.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스포티지가 에, 투싼보다는 스포티지가 훨씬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어, 이 스포티지 차주인데, 스포티지가, 스포티지가 이 차가 지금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연식은, 등록은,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식이고, 근데 금액적으로 와, 오백구십만 원입니다. <laughs> 오백만 원대 십이 년식 스포티지가 많진 않거든요. 물론 주행거리는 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구만 사천을 뛰었지만 이런 차들은 관리만 잘하면 뭐 삼십만 뛰어도 크게 이상 없어요. 쭉 보니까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알브이 차들이 보면은 음 뭐 베라크루즈나 모하비나 이런 것들도 막 삼십만, 막 삼십이만 뛴 것들도 굉장히 잘 팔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스포티지나 투싼이나 이런, 이런 차들은 이때 나온 차들이 대부분 차들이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주행거리 많이 뛰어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보니까 이 금액적으로는 상태를 봤을 때 괜찮은 차량 같아요. 보니까. 하여튼 제가 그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어, 외관을 또 자세하게 한 번씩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일단은 내비게이션이 에, 상단으로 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상단으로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까요? 네, 카메라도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어, 이게 지금 접속하는 시간이 좀 걸려요. 이게 옛날 거라서 그거 좀, 그건 좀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라디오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공조 시스템이 이 프로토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버튼식으로 어, 티엘엑스이기 때문에. 근데 티엘엑스 최고급형은 이 스마트 키가 있는데 얘는 예, 스마트 키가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키는 두 개를 예, 받아놨습니다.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그리고 지금 뭐 여기 뭐 하이패스 룸미러나 블랙박스는 없고요. 주행거리는 십구만 사천이백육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이 다 들어있고 블루투스 오디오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볼륨, 그 다음에 모드, 모드가 이쪽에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접이식 백미러가 작동이 잘 되고요. 에어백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예, 에어백은 저 뒤에도 있네요. 보니까는 예, 에어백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무래도 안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예, 열선이 양쪽으로 되어 있죠. 이제 겨울철이라서 네, 접이식 백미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날이 갑자기 막 어두워지네. 시간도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이 시트를 보니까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자, 이쪽에 에, 사이드 사이드는 이렇게 하고 한번 더 누르면 풀어지고요. 그 다음에 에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어, 경사 있고, 그 다음에 브이디씨, 브이디씨가 있고요. 여기는 전동식, 전동식 시트는 아닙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예, 이게 티엘엑스 최고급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그리고 운전석 시트가 밑에 부분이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 얘는 좀 그냥 무난하게 아예 벗겨지진 않았으니까 그냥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뒷자리는 시트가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예, 깨끗한 것 같습니다. 뒷자리 시트는 특별하게 많이 손상이 되거나 예, 기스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 뒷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예, 문대 이것도 괜찮고, 타이어 상태는 뒤에 게 더 좋습니다. 예, 안에 편마음 없죠? 타이어 상태는 앞에보다는 뒤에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마찬가지로 네 개 다. 그리고 금목걸로 예, 되었는데 마찬가지로 금목걸로 돼가지고 똑같이 내짝을 다 교환하신 것 같은데, 예, 앞에가 아무래도 무게가 많이 있다 보니까 앞에가 손상이 더 많이 갑니다. 예, 이게 예, 앞에가 엔진 무게가 엄청 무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부분이 손상이 많이 갑니다. 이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제가 보니까 예, 굉장히 깨끗해요. 보세요. 여기는 예, 그렇게 많이 타지, 타고 다니지 않았나 봐요. 이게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다시방 쪽도 어, 괜찮고, 저는 맨 처음에 이 차를 시동을 걸어봤을 때 엔진 소리가 굉장히 쌩쌩한 걸 느꼈어요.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이긴 하지만 이 엔진 소리는 굉장히 쌩쌩하니 마음에 들었답니다. 그 있잖아요. 딱 엔진 딱 봤을, 켰을 때 막 좀 살아있는 느낌? 네, 그런 느낌. 보세요. 이 흰색이고 얼마나 차가 자세가 나옵니까? 근데 이런 차가 예? 오백구십만 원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싼 맛에 알브이차 구하신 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리고 예, 사고는 지금 여기, 여기하고 이 휀다 앞에 이 두 개만 단순하게 있어요. 뭐 본네트가 교환되거나 이런 건 없고 이쪽도 멀쩡, 멀쩡해요. 얘하고 얘 두 개만 단순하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코일 매트가 이렇게 있네요. 보니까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쬐깐한 것이 들어가 있죠. 뒤에 공간 뭐 짐을 그렇게 많이 싣고 다니면서 어, 업무용으로 사용하진 않은 것 같아요. 깨끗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옆에가 다 찍혀요. 이게 이게 여기다 짐을 뭐 놓고 다니면 막 굴러다니면서 이렇게 저렇게 되면 이게 안 좋거든요. 에어백은 이 뒤에까지 있네요. 보니까 참 에어백은 많이 달려있네. 음. 뒤쪽은 사고 이런 거 없습니다. 참고로 저쪽만 사고가 에, 있고 뒤에 쪽은 사고가 없습니다. 보니까 이천십이 년, 이천십일 년에 등록한 에, 스포티지 R 에, 티엘엑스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썽썽하게 좋아요. 들어보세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본네트 이런데 괜찮고, 아무래도 이 흰색이다 보니까 약간 물때가 약간 진행이 있긴 한데, 예, 그런 부분은 제가, 예, 만약에 연락 주시고 하시면 제가 깔끔하게 제가 처리를 어지간한 것들은 깔끔하게 다 해놔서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적으로 정말 부담 없는 가격인 스포티지 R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일 년에 등록한, 예, 차량입니다. TLX 고급형 차량이고 완전 기본 옵션도 아니고 어느 정도 옵션도 있는 차고 차량 타고 다니기에, 예, 만만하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차량에 관심 있으면은 먼저 연락 주신 분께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예, 금액적으로나 상태로 봤을 때, 어, 굉장히 만만한 차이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특별하게 그렇게 많이 비싸지도 않고 차 상태가 아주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듭니다. 아무쪼록 차량에 관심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그분께 차량을 먼저 어, 일 순위로, 예, 판매하는 걸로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 날씨가 오늘 아침부터 꾸물꾸물한데 비가 올라고 하는데 비가 안 오네요. <laughs> 비는 안 오는데 굉장히 꾸물꾸물해요. 지금 날씨가 아침부터. 이번 주에 비 온다면 없었거든요. 근데 그리고 차는 제가 뭐라 보니까 엔진이 힘이 쌩쌩해요. 진짜로. 그건 진짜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제 외관에 조금씩 기스 있는 것들은 제가 인정합니다. 외관에 조금 조금씩 기스 있는 것들은 안 하겠는데, 예, 이 저는 이 차 엔진, 엔진이 너무 좋다고 제가, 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그 정도로, 어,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스포티지 오백만 원대 오백구십만 원짜리 스포티지 티엘엑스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엔진은 정말, 에, 엔진 너무 좋아. 이거 쫙쫙 나가요. 밟는 것도 보세요. 쫙쫙 나갑니다. 에, 하체도 괜찮고 하체도 큰 잡소리 나지 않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인데, 에, 아무쪼록, 어, 즐겁고 재밌는 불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왕 영상 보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어, 좋은 차 올릴 때마다 그때그때 차량 볼 수 있으니까 이왕이면은 영상 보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뭐라 놀 것 같은데 비가 안 오네.